안녕하세요. 수학천사 열강수학, 알로엠 문제 1번 첫 번째 문제 풀이입니다. PDF 스캔해서 되게 화면이 흑백으로 나오네요. 별로다, 그쵸? 다음 잉칼라로 뽑을 수 있게 할게요. 1번 그림의 원 O를 중심에서 삼각형 ABC의 각변에 내린 수선의 발을 DEF라고 하자. 수선의 발 첫 번째 조건이다. 그쵸? 첫 번째 조건. 그 다음에 OD와 OF가 같다. OD하고 OF 어디냐면 여기를 얘기한다. 그쵸? 여기. 같고 각 DOE, 각 DOE가 DOE가 어디죠? DOE, 아, 여기다, 그쵸? 여기가 120도 그렇게 되네요. 그쵸? 자, 여기서 먼저 주시해야 할 게 두 번째, OD하고 OF가 같다. 원에서 중심에서부터 현에 이르는 거리는 현까지 거리가 같다는 것은 그 현의 길이가 같다 이 말이죠. 그쵸? 현의 길이가 같다는 거니까 여기에서 AB라고 하는 AB 어디? 여기에 있는 이 현의 길이와 AC라고 하는 이 현의 길이가 서로 같다는 거고, 그러면 삼각형 ABC는 뭐예요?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쵸? 이등변 삼각형이면 뭐죠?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 그래서 요각하고 요각하고 같게 됩니다. 여기에서 사각형 BEOD, BEOD가 아니냐면 여기가 BEOD 요 사각형이다. 그쵸? 요 사각형에서 요각이 90도, 요각이 90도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요각이 120도다. 그쵸? 120도니까 그때 각 ABC는 몇 도예요? 60도. 얘가 60도라 그랬죠. 그럼 여기도 60도네요. 그쵸? 그러면 나머지 요 한각은 얼마일까요? 60도. 그래서 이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 돼요? 정삼각형이 된다. 그쵸? 어렵지 않죠? 그쵸? 자, 얘가 정삼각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얘가 정삼각형입니다 라는 사실을 알겠다. 첫 번째 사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럼 삼각형 ABC가 정삼각형이니까, 자 봐봐. AD가 어디 있지? AD 요 길이가 6이라 그랬어. 그런데 중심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얘는 어떻게 된다? 수직 2등분이니까 요것도 6이다. 그치? 그러면 AB라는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 12가 되겠죠. 그래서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얼마? 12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쵸?
자, 요게 첫 번째 사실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문제를 볼까요? 문제가 무엇을 요구하는지. 자, 이 아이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는데 색칠한 부분이 넓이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 각각의 영역을 여기를 S1, 여기를 S2, 여기를 S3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이 아이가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삼각형 ABC가 정삼각형입니다. 그래서 중심각은 모두 다 어떻게 되겠어요? 120도죠. 그쵸? 120도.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호의 길이가 모두 다 같게 되니까 그때 영역의 넓이 S1, S2, S3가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S1, S2, S3가 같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라고 하면 전체 원의 넓이에서 그 삼각형의 넓이만 빼면 나머지 부분의 넓이가 되는데 얘네들이 세 개가 모두 다 같기 때문에 3으로 나누면 네가 원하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원의 넓이를 구하려니까 뭐가 필요해요? 반지름의 길이가 필요하네. 반지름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어떻게 구할까요? 그 반지름의 길이는 여기 왼쪽에서 구할 겁니다. 꼭지점 A에서 중심까지 이렇게 이으면 그 아이는 2등분이 되죠. 2등분이 되니까 60도의 절반은 30도가 되네요. 30도. 여기가 직각이죠. 그럼 여기가 60도가 되어서 피타고라스의 수가 됩니다. 여기가 1대, 여기가 루트 3대, 여기가 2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루트 3에 해당하는 아이의 변의 길이가 6이라고 했으니까, 6이라고 했으니까 요 반지름의 길이를 어떻게 구하느냐라는 걸 찾으면 되겠다. 루트 3대 2가 6대 x입니다. 그러면 루트 3x는 2 곱하기 6이 되고 x는 루트 3분의 2 곱하기 6, 유리화 시켜주면 루트 3, 루트 3을 분모 분자에 이렇게 곱해서 3, 2, 6 해서 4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특수각의 비, 변의 길이의 비를 이용해도 되고 코사인을 사용해도 됩니다. 직각삼각형이니까 빗변분의 밑변. 그래서 OA라는 반지름 빗변의 길이분의 그때 밑변의 길이. 얘가 반지름분의 밑변의 길이는 6이었다. 그쵸? 6. 그래서 OA는 얘가 이쪽으로 얘가 이쪽으로 코사인 30도분의 1. 그러면 코사인 30도분의 1은 루트 3분의 2. 코사인 30도가 원래 2분의 루트 3이었거든요. 그거에 대한 뭐죠? 역수, 역수. 그래서 계산을 하면 반지름의 길이가 4 루트 3이 나옵니다. 4 루트 3. 반지름의 길이 구했다. 그쵸? 그럼 이제 뭐 할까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겠네. 삼각형의 넓이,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은 무엇입니까? 4분의 루트 3a의 제곱, 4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의 제곱. 요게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입니다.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얘는 한 변의 길이가 12인 정삼각형이었다. 그쵸? 그러니까 4분의 루트 3 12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4루트 3의 제곱은 4, 4, 16, 루트 3의 제곱은 3이니까 16 곱하기 3, 8. 이 함부로 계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쉽게 약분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계산 안 한다 이 말이지. 팁이야, 팁. 12의 제곱, 12의 제곱은 144. 아, 그쵸. 깜짝 놀랐네. 얘가 144인데 4로 나누었다. 그치? 4로 나누면 4, 3은 12, 4, 6은 24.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36, 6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기 3분의 1로 나눈다 했으니까 분배 법칙, 분배 법칙, 0차, 0차, 분배 법칙. 그래서 계산하면 16파이 마이너스 요 계산하면 12 루트 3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풉니다. 제가요 알로엠에 one star랑 two star만 이렇게 풀어주려고 했는데 two star인데 이게 조금 복잡하다, 그쵸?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삼각비가 나왔다라는 것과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 중요하니까 내가 해주는 거겠지. 꼭 기억할 수 있도록 하고, 여기에서 이 아이가 정삼각형이다라는 걸 찾아가는 방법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할 수 있어요. 매일매일 한 문제. 오늘은 여기까지.